안녕하십니까? 윤석열 탄핵 국회의원 연대 조국혁신당 김재원입니다. 여러분, 군주민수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군주는 배, 민심은 물이라는 뜻입니다. 물은 평소에 잠잠합니다. 하지만 성이 나면 배를 뒤집어 버립니다. 윤석열의 지지율이 기껏해서 닥닥 긁어 모아봐야 20% 나옵니다. 지난 국감기간 동안 저를 포함한 수많은 야당 의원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실정과 김건희 여사의 국정농단 사실들을 낱낱이 밝혀냈습니다. 까면 깔수록 양파인데 양파를 넘어서 블랙홀 양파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치마폭 국정농단 행태와 함께 국민에게 실망에 실망을 더한 결과 오늘의 상황은 레임덕을 넘어선 심리적 탄핵을 넘어선 부창부수 데드덕 상태입니다. 배가 뒤집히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럼에도 이 정권에 기생하는 못난이들은 정신 못 차리고 야당의 맏형을 죽이겠다고 안간힘을 씁니다. 여러분, 드라마 좋아하십니까? 잘 보십니까? 넷플릭스 드라마 지옥을 봤습니다. 지옥에서는 죄를 지은 자를 미지의 존재가 나타나서 단죄하고 불태워 죽입니다. 이 신벌의 개념을 시연이라고 합니다. 참으로 지금 상황에 이다지도 쌈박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서의 하느님이 약한 인간들을, 악한 인간들을 물로 또 불로 심판하는데 이제는 군주민수가 아닌 국민 시연이 벌어질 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하루빨리 모든 죄를 인정하고 특단의 대책을 세워 그 자리에서 내려오는 결단을 하길 바랍니다. 더 이상 선택지가 없습니다. 아니면 곧 광장에서 국민이 국민 시연을 벌일지도 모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럴 수 있다면 속이 다 시원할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광폭하고 사대적인 윤석열 정권 아래 우리 국민은 그동안 우리가 이루고 지켜온 민주주의와 소중한 국가마저 잃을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민생은 고사하고 민주주의의 근간을 뒤흔드는 자주적 국가의 위상마저 팔아먹으려는 이 정권에 대하여 싸우는 길은 멀고 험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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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않은 일이지만 우리는 우리 모두의 결속은 물론이요, 갈라져버린 진보 진영과 중도 계층과 세대, 그리고 보수를 지지하는 사람이라도 모든 차이를 극복하고 서로 감응하여 윤석열 정권을 몰아내고 나라를 지키는 일에 동참하도록 끝없이 설득하고 독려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의 각성과 행동을 이끌어내 주십시오.
지금 이 순간 윤석열의 정권에 반대하는 80%의 국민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촛불 시민의 정의를 새로이 내리고 기치를 새로이 세우고 윤석열 정권을 몰아내기 위한 또 다른 촛불의 행보를 이해와 포용과 연대로서 함께 내딛는 것입니다. 가열찬 이 투쟁의 맨 앞에서 싸우고 가장 힘든 곳을 찾아 한 사람이라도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위해서 연대합시다! 제가 이제 노래를 못해드립니다. 겸직 위반이랍니다. 국회법을 고쳐야겠습니다. 한마디는 할 수 있습니다. 끝내 이기리라. 감사합니다.
김재원 의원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